안녕하세요. 오늘도 꿀팁 탁톡입니다. 어, 제가 세 번째 레슨 시간에 백핸드 몸, 내 몸에 회전하는 힘과 다리 스텝을 이용해서 강력하게 횡회전을 길게 놓는 백핸드 레슨 영상을 알려드렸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응용할 수 있는 팁을, 꿀팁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백핸드 서비스를 넣으실 때 기존 몸을 이용해서 이렇게 횡회전을 넣, 넣으시는 동작 하나와 공이 맞는 순간에 기존 횡회전은 이렇게 맞추는 느낌이고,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는 게 잘 보셔야 됩니다. 라켓 각도가 밑을 쳐주시는 겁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자, 이렇게 밑을 쳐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커트가 먹기 때문에 상대방이 임팩트 순간을 놓치게 되면 쇼트를 하게 되면 걸리게 되는 굉장히 위협적인 서브입니다. 지금 기존에 횡회전, 백핸드 횡회전을 잘 넣고 계신 분들도 이 연습을 하시면 내가 갖고 있는 지금 횡회전이 조금 더 더 살아나고 다양하게 서비스를 구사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연습하시길 바라고 다음에도 더 좋은 꿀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